어려운 주식 쉽게 설명드리는 최교수입니다. 지난 10월 22일 45,750원의 최고점을 끝으로 두 달에 걸친 조정을 겪고 있는 우리 태성입니다. 당시 우리 태성 CATL의 협력사로 지정이 되면서 200억에 가까운 공장 부지를 매입하고 조만간 NDA를 맺을 것으로 기대를 했었지만 절대 없을 것이라고 장담을 했던 유상증자와 새로운 진행 상황 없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시장에서의 기대치 또한 실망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이 당시의 급등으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고가권에 이 매수를 하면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데요. 자, 태성은 가장 핫한 테마 두 개를 양손에 거머쥐고 있습니다. 복합동박과 또 하나는 꿈의 기판이라 불리는 유리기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자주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인 이 50% 절반값의 조정을 기점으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박스를 형성한 채 상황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자, 사실 태성은 강력한 테마주로서 관련 업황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그로 인해 당장의 이 실적보다는 관련 대장들과의 수주 계약이 절실한 상태입니다. 자, 현재 차트상으로 보셔도 이 노란색 추세선과 파란색 급등 라인의 데드 크로스는 일어났지만 다음 급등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자리, 이 round figure인 2만원 라인의 세 번째 바닥 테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당장 이 태성이 급등 임박이라는 호재성 내용보다는 현재 거래량은 별로 없지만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한 주라도 이 태성을 갖고 계신 분들은 1분 1초 절대로 스킵하지 마시고요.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100% 무료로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 무료로 말이죠. 여기 텔레그램을 보시면 12월 30일 오늘 날짜 이렇게 눌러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포토샵이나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이런 내용은 1초라도 스킵 없이 집중해서 봐주신다면 이러한 급등 종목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오전 8시 49분에 공유해드렸던 클로봇, 아침 장전에 알람이 울려도 우왕좌왕 하시느라 매수를 못하실까봐 그 내용에 대한 요약본까지 함께 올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2030년 집집마다 이 로봇 집사를 드린다라는 기사들이 떴고, 2025년 본격적인 이 휴머노이드 산업이 개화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폐장일이다 보니까 많이들 놀러 가셨는지 평소보다 훨씬 적은 분들이 100% 무료 급등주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자, 하지만 오늘 수익률 어떻습니까? 자, 물론 지난 금요일 양자 관련주들이 잭팟을 터트려서 두 종목이나 상한가를 갔습니다만 이 100% 무료 급등주 아침 장 시작하자마자 머리 복잡할 것 없이 바로 매수하시고 빠르면 1시간 만에 수익 보신 뒤에 컴퓨터 끄고 볼일 보러 나가실 수 있는 가장 간편하고 빠르게 손실 복구 가능한 비장의 무기라 말씀드렸죠. 자, 아침 시가 마이너스 2.64% 출발, 고점이 9.74%였기 때문에 편안하게 10% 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첫 번째 공유 종목입니다. 상한가도 경험하셨던 분들 살짝 아쉬우실 줄 압니다만 요즘처럼 환율이 급등을 하고 이 미친 국장에서 아침 1시간 투자만으로 10% 절대 적다고 생각이 들지 않는데요. 자, 공감하시는 분들이라면 댓글에 응원, 화이팅, 감사 뭐래도 좋습니다. 한 줄씩만 좀 남겨주시면 제가 좋아서 죽으니까요. 꼭 이 작은 흔적들 좀 남겨주시고요. 자, 두 번째 100% 무료 급등주는 QSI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 2년 동안 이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남겼던 말 AI, AI, AI. 자, 그 뒤를 바로 이 양자 컴퓨팅, 양자 암호 기술이 바톤 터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양자 컴퓨팅 세계 99% 점유를 하고 있는 스웨덴 로노이즈와 MMIC의 공동 개발을 알렸고 고객사들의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자, 주식장 격언 중에 가장 위험한 것은 시장을 떠나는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죠. 제가 양자 컴퓨터 관련 베스트 3를 올려드리면서 올 한 해를 이어 내년 초까지 가장 큰 상승을 올릴 수 있는 이 관련 테마주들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종목 이 마지막 날까지 상한가 잭팟을 터트려줬습니다. 자, 평소엔 이렇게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100% 무료 급등주 참여를 하시고 보통 30분 정도가 하트와 엄지척들을 날려주시는데요. 이렇게 소통방 안에서도 어렵게 입장하셔서 수익을 못 내신다면 많이 아쉬울 수밖에 없죠. 자, 100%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은 오리엔트바이오입니다. 현재 이 정치 테마주들 여러 후보들 간에 계속해서 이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만 역시 가장 강력한 후보는 이재명 관련주가 되겠고요. 오리엔트 정공, 오리엔트바이오 관련 종목들 중 누가 뭐래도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차트를 보셔도 초기에 점상부터 시작해서 계속되는 양봉과 상한가 단 10거래일 만에 750%라는 괴물 같은 수익률을 보였고, 커다란 가격 조정 없이 이 6,000원대에 거대한 매물대를 만들면서 이 파란색 급등 라인 타고 N자 파동에 2차전에 돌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장중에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고점 18.56%로 15% 이상 수익을 안겨드린 상황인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30분 봉으로 보시면 11시 반 고점을 찍고 오후장 들어 이 30분 봉 파란색 급등 라인 위에서 다시 한번 신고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더 시간 여유가 많으신 분들 매도가 자율 매도라고 하는 것이 큰 수익을 위해서 오후장까지 보실 수도 있는 건데요. 자, 하지만 이 100% 무료 급등주 장전에 매일 딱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종목에 대해서 골치 아픈 공부 기피할 필요 없고 또 무엇보다 이 매매 타이밍 때문에 속을 썩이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아침 시가에 매수를 하셔서 빠르게 수익 보시고 기분 좋게 하루 시작을 한마디로 먹고 시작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100% 무료 급등주 가장 빠르게 이 손실 복구하는 지름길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꾸준하게 쌓이는 수익이 되겠죠. 일주일만 따라해 보셔도 상한가 부럽지 않습니다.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딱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 화살표 따라서 영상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이 보이고요. 지금 잠깐 영상 멈춰 놓으시고 이 댓글란에 최교수 무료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고 미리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날도 매매만 잘 따라 하셨다면 아침장에 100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겠죠. 어렵게 이 100% 무료 급등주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이렇게 날마다 원하시는 분들만 참여를 하시는 겁니다. 내가 시장이 불안하거나 우연히 알고리즘 타고 들어와서 실제 이것이 도움이 되는지 나도 따라서 할 수 있는지 꼼꼼히 따져 보셔야 되겠죠. 소중한 자산이 걸려 있으니까요. 다만 이 최교수 소통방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 보니 실제 입장을 도와드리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정보만 쏙 빼가려는 이 경쟁업체들, 뿌락지들도 가려내야 되고요. 절대 저희 찐 구독자님들에게 피해를 입혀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물론 어떤 분이 질문하셨듯이 유료로 할 생각 전혀 없고요. 다만 많은 분들이 손실이 복구가 되셨기 때문에 새해에는 좀 더 새롭게 소통방 꾸밀 생각입니다만 당연히 기존에 들어오셨던 분들 그리고 미리미리 입장 신청해 주셔야 조금이라도 먼저 입장하셔서 이 모든 혜택들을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사실 우리 태성은 두 가지 면에서 주주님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렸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막 개화한 이 복합동박 장비에 있어서 양산을 하는데 이 중국 쪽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먼저 태성의 장비 개발을 의뢰를 했고, 긴급으로 공장 부지 매입만으로 NDA가 체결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NDA란 Non-Disclosure Agreement로 본계약 바로 직전의 모습이기 때문에 수주에 대한 확실한 evidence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매출 300억짜리 회사가 이 194억이란 돈을 들여서 공장 부지를 매입을 하고 특히 50%에 해당하는 150억의 이 중도금을 제대로 냈는지 제가 직접 이 IR 담당자와 통화로 확인까지 했습니다. 자, 하지만 막상 이 뚜껑을 열어보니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NDA 일정이 나와 있지 않은 상태였고요. 두 번째 문제점은 주주들의 우호적인 방식으로 설비 투자 자금을 모집하기로 얘기가 돼 있었는데 이 CB나 BW의 회사 측 약속과는 달리 절대로 하지 않겠다던 유상증자로 방향을 선회한 것이죠. 자, 지난 11월 29일 이사회를 열고 455만 주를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발행하기로 공시를 했습니다. 자, 배정 기준일은 1월 6일로서 주당 0.176주씩 배정이 되는데요. 자, 문제는 예정 발행가가 21,100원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모집된 자금 중 840억은 시설자금, 120억은 운영자금으로 쓰기로 했는데요. 기존 PCB 라인 증설과 2차전지 소재용 설비 및 반도체 유리기판 장비 생산 라인에 주로 투입할 계획으로 밝혔습니다. 자, 이제 날짜 1월 6일 얼마 남지 않았고요. 21,100원이기 때문에 이 2만원 라인이 뚫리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2025년 태성의 주가가 상당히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런 여러 가지 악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겨낼 만한 태성의 모멘텀이 존재하느냐, 그리고 그것이 이전 고점을 넘어서서 이 힘든 박스권을 버텨내신 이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느냐가 너무나 중요하겠죠. 자, 그럼 이쯤에서 이 태성의 이 강력한 재료 두 가지 계속 살아있는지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은 절대로 스킵 없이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딱 2초만 시간을 내서 좋아요 엄지척 한 번씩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업계의 설명에 따르면요, 현재 이 태성의 복합동박 설비에 대해서 국내의 동박 기업을 비롯해 이 관련 소재 업계의 문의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쩌면 이 CATL보다도 국내 기업이 먼저 계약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이 복합동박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국제 구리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비용이 절감이 될 뿐만 아니라 화재 위험이 감소하고 이 에너지 밀도를 높여 이 주행 거리마저 늘어나기 때문에 관련 기업이라면 충분히 군침을 흘릴 만합니다. 자, 이 복합동박은 전통적인 동박과 달리 이 PP나 PI 등의 폴리머 필름 양 표면에 동을 도금을 했기 때문에 무려 30%의 비용이 절감이 되는데요. 특히 폴리머 소재의 특성이 화재 시 열 폭주를 지연시키는 특징을 갖고 있죠. 자, 현재 태성은 공장 부지를 매입하고 시공사 선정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스케줄대로 하자면 내년 7월에 완공이 돼서 10월부터 매출을 본격화한다는 목표인데요. 현재 이 중국 기업, 이 CATL과의 협업과 관련해서 원만히 논의는 진행이 되고 있고 상세 스펙 등의 부차적인 이 논의가 남아있는 상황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국내 유력 재련기업이 이 파일럿 장비를 구축을 한 채로 시제품 테스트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자, 이것만 해도 강소기업으로서 커다란 기회지만, 자, 우리 태성은 이 꿈의 기판으로 불리우는 이 글래스 기판의 식각 장비 또한 또 하나의 성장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이 유리 기판이 기존 PCB에 대비해서 미세하게 회로를 새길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AI 반도체 시대의 게임 체인저로 통하고 있는 것이죠. 태성의 기술력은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 글래스 기판에 대한 국책 사업도 태성이 땄고요. 이 유리 기판을 만들기 위한 이 전공정 단계인 이 식각 장비, 이 부분 이미 개발을 마친 뒤여서 예비 공급처와 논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 디스플레이 부품 기업을 비롯한 국내 기업들과 미팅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내년 2분기부터는 이 관련 장비 매출이 가시화될 것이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 부분이 복합 동박보다 더 빠르게 수익으로 인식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사실 제가 태성을 상당히 오래전부터 주목하면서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 태성을 검색해 보시면 계속해서 이 최교수 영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 소통방에서 뿐만 아니라 우연히 알고리즘 타고 영상 보신 분들도 고가권의 손실을 걱정이 들어서 이 38,000원 라인서부터 일부 차익 실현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괜히 저 때문에 주가가 빠진다고 원망까지 들었는데요. 자, 저도 20년 전업 투자를 하면서 큰 수익도 얻고 큰 손실도 봤지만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장단점이 있죠. 일단 소액이기 때문에 좀 더 원활하게 매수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세력이 아니다 보니 주가를 움직일 힘이 없는데 바닥에서 매수를 하고 꼭대기에서 매도를 한다라는 거, 그런 방송이 있다라면 일단 이거는 구독 취소부터 하라고 감히 장담을 드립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 지난 다음에 헛소리 하고 있는 거 아실 수밖에 없는데요. 오히려 세력들의 숟가락을 얹어서 이 바닥 부분 꼬리 떼고 머리 떼고 이 몸통만 쪽쪽 빨아먹어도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대신에 단점은요. 아무리 종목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하시더라도 이 생업에 바쁘시고 머리 복잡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정확한 타이밍 잡아주기가 더욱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 30분봉 하나만 더 신경을 써서 보더라도 이 리스크가 감소되고요. 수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많은 영상에서 이 태성의 이 복합동박 장비에 대해 엄청난 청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이 중국의 복합동박 시장 규모보다 태성의 매출이 더 커요. 정말 기가 막힌 영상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이 관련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고 태성이 갖고 있는 메리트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에 깨지기 쉬운 단점을 감안하더라도 일반 PCB에서 이 글라스 기판으로 옮겨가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게임 체인저로서 손색이 없는 것이고요. 자, 우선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 2만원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 지점이 깨졌을 때 이 15,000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주시를 해야 됩니다만, 그만큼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다라는 거는 상승까지 위에 두터워진 매물대로 인해서 시간적인 기회비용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성급히 매수를 하지 말고 이 30분봉 안에서 확실한 이 정배열을 보고 약간 높은 가격에 들어가시는 게 오히려 수익률이 올라가는데요. 자, 이 부분 진입에 성공했을 경우 1차 목표가로는 4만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 부분 최종 목표가가 아니라 오랜 시간 큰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들은 당연히 일자로 올라갈 수가 없죠. 파동을 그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이런 변곡을 잘 활용을 한다면 리스크가 줄어들면서 일부 차익 실현한 것을 보다 낮은 가격에 물량을 확대하면서 개인이지만 좀 기관스러운 스마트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부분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함께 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화살표 따라서 영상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에 최교수 소통방이 보이실 겁니다. 자, 요렇게 생겼는데요. 자, 이 링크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관심 종목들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 신청하실 때 중복으로 태성뿐만 아니라 양자 컴퓨터 관련 이 100% 무료 급등주도 다 가능하신데요.
특히 손실 구간에 계신 분들은 가장 빠르게 손실 복구하고 수익 전환하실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특히 큰 손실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소통방 입장하자마자 제일 먼저 꼭 이 초대형 호재주 클릭하고 열람을 하시면 좋은데요. 여러가지 호재가 겹겹이 쌓여있긴 하지만 낮은 시가총액 때문에 가격이 왜곡이 있을 수 있고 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저와 함께 조금씩 미리미리 선점하셔서 큰 수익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은 항상 미리 이 시청자분들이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여드릴 때도 그만큼 필요한 부분 아니면 추세가 살아서 좀 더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로 자랑을 해드리죠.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오픈해서 말씀드려도 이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수익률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건 역시 제대로 된 이 매매 타이밍에 있겠습니다. 이 최교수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비서처럼 활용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이 모든 게 이 채널 함께 키워갈 수 있는 이 찐 구독자분들을 위한 것이라 전부 무료라는 겁니다. 자, 특히 이 태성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새로이 이 매수를 관심 있어 하시는 예비 주주님들이라면 모두들 이 소통방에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